자, 좌표 평면에서 중심이 0,3이고 반지름이 1인 원 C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근데 양수 R에 대해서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중에서 원 C와 한 점에서 만나고 동시에 X축에 접하는 원의 개수라 하자. FR이라고 하자. 그럼 예를 들어서 F2 같은 경우에는 반지름이 2인 원 생각하자고. 그러면서 여기도 접하고 여기도 접하는 건데, 그러한 원이 몇 개가 있느냐, 그 값을 몇 개를 함수 FR이라고 한 거야. 그럼 반지름이 2짜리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하면 반지름이 1짜리고 반지름이 2짜리면 이런 형태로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가 2, 여기도 2. 반지름이 크면 점점 점점 이렇게 멀리 가겠지. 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 이쪽 오른쪽에 있으면 왼쪽에도 똑같은 게 만들어지고요. 또 뭐를 생각하냐면 이렇게 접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는데, 여기와 여기가 여기 높이가 4잖아요. 그쵸? 높이가 4니까 요렇게 만들 수 있는 것도 하나 있어. 이렇게 만들면 반지름이 2짜리인데 여기에 한 군데 접하잖아. 그래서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그 다음에 가운데 하나, 총 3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이 1 플러스 0이면 1보다 약간 크단 말이야. 그쵸? 그리고 F1과 같으냐라고 했는데, 자, F1이면 반지름이 1인 원은 몇 개 이거랑 접할 수 있는 거야. 얘도 저기 뭐냐, 원과도 접하고 X축과 접하는 반지름이 1인 원은 한 개밖에 없지. 이게. 한 개밖에 없단 말이야. X축과 접하고 이 원과 접하고 반지름이 1인 원 딱 하나야. F1은 1인데 1보다 조금이라도 크게 되면은, 1보다 조금이라도 크면은 요런 형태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1보다 조금, 반지름이 1보다 크면 약간 크니까 이거보다 반지름이 크니까 요렇게 나와서 이쪽에 오른쪽에 한 개, 왼쪽에 한 개. 그리고 야 크게는 이게 접할 수가 없잖아. 적어도 반지름이 2 이상이 될 때만 요렇게 이 안쪽 원을 내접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지름이 1보다 약간 큰 경우는 얼마 나옵니까? 두 개가 나옵니다. 얘는 두 개가 나와. 그래서 같지 않아. 틀렸습니다. 자, 구간 0부터 4까지 그러면 FR의 불연속점은 두 개냐라고 했는데, 그러면 자, 여기서 제일 처음에 접할 수 있는 게 반지름이 1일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0부터 4까지, 자, 0부터 4까지 생각하면, 자, 반지름이 0이면 반지름이 0에 가까우면 이렇게 동시에 접하게 하는 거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0이 되고요. 어느 순간에 반지름이 1이 되는 순간에는 딱 한 개가 나옵니다. 한 개가. 그 전에는 어떻게 돼? 0이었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불연속점이 하나 생겼다. 근데 불연속점의 개수를 물어보는 겁니다. 지금 한 개 생기고 1보다 약간 크면 요렇게 요렇게 두 군데에서 접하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두 개가 나오고, 이게 두 개가 점점 크면 두 개 양쪽으로 두 개가 나오는데, 어느 순간 반지름이 2가 되는 순간은 몇 개가 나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아까 여기 기역에 의해서 3개가 나온다. 2일 때는 여기가 3개가 나옵니다. 3개. 그 사이에서는 이 오른쪽 왼쪽 2개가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서 불연속점 생겼고 여기도 일단 불연속점 생겼어. 그럼 2보다 크면, 2보다 크면 반지름 2일 때는 이렇게 되고 2보다 크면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요렇게 더 이렇게 바깥으로 접하게 할 수 있어. 응? 그래서 이쪽에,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렇게 접할 수 있지. 그럼 2보다 크면 4개가 나온단 말이야. 4개가. 4개가 나오고 그 이상은 항상 오른쪽 내 외접과 내접 2개, 내 외접과 내접 2개, 총 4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끊긴 점이 여기가 되는 거겠지. 그래서 0부터 4까지 불연속점의 개수는 2개다. 그게 맞는 내용이네요. 참이네요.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네 4번 되겠어요.